어,
잘 지냈어?
어, 잘 지냈어?
어, 잘 지냈어? 아니, 너 잘 지냈냐고.
나?
응.
나도 뭐, 그치 뭐.
괜찮지, 그치? 때는 2018년 한 1월, 2월쯤이에요. 네. 아, 도영아,
왜?
좋은 게 나왔는데
어.
intro랑 verse까지 나왔는데 후렴이 너무 안 풀려. 너무 힘들어. 그래서 네가 듣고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.
오케이, 한번 들려줘봐요.
그냥 한번 들려줄게.
음.
되게 좋아할 거야, 너도.
오케이.
별 볼 일 없는 섭섭한 밤도 있어요. 오늘도 그런 밤이었죠. 창을 열고 세상 모든 슬픔들에게 손짓을 하던 밤. 좋지?
오케이.
노래가 되고 시가 될 수 있을 만큼 그만큼만 내게 오길. 뒤척이다 잠 못 들던 밤이 있는 한 닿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안 풀려.
Verse까지 완벽했는데.
도영이는 저의 해결사입니다. 어느 날 도영이한테 제가 물어보고 나서 한 둘이서도 한 일주일을 낑낑댔던 것 같아요. 그러고 어느 날 저 문을 박차고 도영이가 들어옵니다.
정말 생각났어.
뭔데?
찬송가 느낌으로.
찬송한 느낌?
어, 생각났어.
어떻게?
생각났어. 나의 기쁨, 나의 노래 되어 날아가
거리를 나뒹구는 쉬운 마음 되어라.
저희는 똑같은 상황극을 지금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.
점점 뭔가 추가되긴 하네요.
세 번 하는데 이런 거를 군더더기라고 하죠.
<laughs>
아무튼 나의기쁨 나의노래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그 즈음에 저희는 또 하나의 곡을 만들고 있었어요. 근데 이 노래는 저희가 딱 세 가지 미션을 저희 스스로한테 줬어요. 첫 번째 뭐냐?
첫 번째,
처음 첫 소절부터 끝장을 내버릴 것.
첫 소절의 끝장.
벌써부터 너무 어렵죠? 어려워. 두 번째, 후렴 부분은 남녀노소 누구든 정말 뜨겁게 따라 부를 수 있을 것. 그리고 마지막, 오늘 보여드릴 상황극은 마지막 이 미션에 관한 상황극이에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쉽고 간결하고 임팩트 있는 인트로를 가질 것. 뭐 예를 들면 이런 노래 있잖아요. 존 레논 노래 중에 Imagine이라는 노래 뭔지 아시죠? 정말 도미솔 파라도만 계속 주구장창 치거든요. 그런 것처럼 그래서 발매되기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 노래의 인트로는 이랬습니다. 솔, 솔, 도, 솔, 도, 솔, 도,
쉽긴 쉽죠?
솔, 도. 너무 지루한 거예요. 나 같아도 돌릴 것 같아. 벌써 처음부터. 그렇게 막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역시나 김도형 군이 문을 박차고 들어오면서 이번에 진짜 문을 저분 있지, 저분 가서 박차고 한번 나와서 한번 해줘.
문을 박차고.
아, 나 이거 너무 별로야. 아, 싫어. 아,
생각났어.
뭔데?
우리 처음 음악 배웠을 때로 돌아가서 가장 쉽게.
뭔데? 나는 읽기 쉬운 마음이야. 당신도 슬플 꼭 가셔요. 달랠 길 없는 외로운 마음이지 맘을 다 가셔요.
내게 긴 여운을 남겨줘. 사랑을 사랑을 해줘. 할 수 있다면, 그럴 수만 있다면 새하얀 빛으로 그댈 비춰줄게요. 난 몰래 펼쳐보아요. 감사합니다. 나의 자라나는 마음을 못 본 채 꺾어버릴 수 없네. 미련 남길 바에 그리워 아픈 게나 서둘러 안겨보 그 품은 따스할 테니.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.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서 난 몰래 펼쳐보아요. 언젠가 또 그날이 온대도 우리 서둘러 뒤돌지 마요. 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서로의 안녕을 하죠. 감사합니다.
그럼에도 내 사랑은 또 같은 꿈을 꾸고 그럼에도 난 꾸던 꿈을 난 또 이루지 않을 거야. 그럼에도 난 꾸던 꿈을 이렇게 생각이 날 거라면 그렇다면 다시 한번 그럼에도 꾸던 내 꿈을.